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어, 최근 하이브 주가가 이제 강세이다 보니까, 특히 또 장세 자체가 이제 불안한 상태에서 강세이다 보니까 어, 저희 회원분들 중에서도 자꾸 이제 매도하시고 싶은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자, 개인 투자가들 실패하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을 겁니다. 자, 가장 많은 경우, 가장 이제 흔한 경우가 그 오르고 있는 주식, 특히 이제 주도주를 잡았는데 이 보유기간이 굉장히 짧다 이거죠. 반대로 이제 손실 본 상태에서 예, 보유기간이 길다 보니까 사실 그 치명적인 손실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 거꾸로 하시면 됩니다. 주도주를 제대로 잡게 되면 끝까지, 끝까지 이제 그 정확, 그 결정적인 어떤 매도 시그널이 나오지 않는 한은 끝까지 물고 늘어지면서 이익을 극대화시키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예, 매수한 타, 매수한 상태에서 손실 보고 있는 주식, 이 두 가지 형태로 나눌 수, 이, 나눌 수가 있겠죠. 이미 그 많이 오른 종목을 사실 그 적당할 때 사서 물리게 되면 역시 그 손실이 좀 치명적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럴, 그럴 때는 뭐 손절매라든가 손절매 형태로 이제 주식을 잘라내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바닥권의 주식, 과거의 주식이 크게 오른 적이 없는 바닥권 주식들, 자, 바닥권 주식, 이런 주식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본질이 훼손이 되지 않는 한은 계속해서 뭐 물타기 형태로든지 혹은 이제 끌고 나가는 그런 전략이 뭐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일단 그 제가 말씀드리는 핵심은 일단 그 오르고 있는 주식, 특히 이제 주도주를 잡으면 웬만해서 웬만한 흔들림에서는 팔면 안 될 것 같고요. 좀 더 이제 각론으로 들어간다면 일단 우리가 이제 가장 손쉽게 어떤 그 매도 시그널을 찾아낼 수 있는 게 거래 상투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거래 상투가 나오지 않는 한, 혹은 이제 그 뭐 어떤 결정적으로 본질이 훼손이 되지 않는 한은 끌고 나가는 그런 전략이 뭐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이제 하이브 주가가 역사적 고점을 이제 그 돌파하면서 절정을 향해 도약하고 있는 굉장히 그 젊은 시세거든요. 우리 그 속담에 젊은 시세는 소가 더 좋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 항상 이제 그 매매하실 때, 특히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 눌림목 조정이 나온다면 또 추가 매수 관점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그 항상 관성 그리고 가속도의 법칙을 이제 명심하시고 일단 그 보유하고 계신다면, 어, 보유하고 계신다면 충분히 뭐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제 하이브 급등주 조건, 오늘 거래량을 통해서 이제 급등주 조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뭐 매집 논리하고 이제 같은 논리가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아울러서 어, 최근 이제 시월 이십구일서부터 시월 이십구일 날 하나, 그 다음에 십일월 일일 날 보고서가 이제 두 개, 총 이제 세 개 정도가 나왔는데, 에, 중에서 그 중에서 보고서 하나를 이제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최근 나온 보고서들은 목표 가격을 다 대부분 이제 그 사십만 대로 상향하는 것 같아요. 이제 뭐 삼십오만 원 같은 경우는 이제 의미가 어, 전혀 없죠. 사, 없고 이제 사십만 원대. 아, 지난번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비에스증권 이제 목표가가 오십만 이천 원입니다. 그 뭐 결론부터 말씀드린다면 일단 그 내년 상반기, 상반기까지는 이제 여유가 상당히 있죠. 지금 이제 뭐 대략 막 이 개월, 이 개월 정도 남았, 이, 자, 올해 이 개월하고 이제 내년도 상반기면 육 개월, 팔 개월 정도 안에 뭐 오십만 원 정도는 크게 무리가 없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어설픈 흔들림에 우리가, 어, 팔아서는 안 된다. 자, 제가 다시 한번, 어, 강조를 또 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성공 투자라는 것은 이제 제가 만든 내용입니다. 일단 그 재능이 있어야 돼요. 재능이 없는 사람이 우리가 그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 성공하려면 굉장히 힘듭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지식이 또 많아야 되죠. 공부를 많이 해야 되겠고, 어, 세 번째는 경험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투자 경력, 제가 이제 회원 가입을 하신 분들한테 제일 먼저 묻는 게 투자 경력이 어느 정도 되십니까?를 많이 여쭤보는데요. 대체적으로, 대체적으로 한, 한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는 투자 경력이 이 년 미만이라고, 그러니까 작년 초서부터 시작을 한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년 정도로 봐서는 굉장히 아직까지 초보라고 봐야 되겠고, 대략적으로 한 십 년 정도 해야지 어느 정도 경험도 상당 부분, 데이터도 쌓이고, 어, 실전 경험이 많이, 실전 경험을 상당 부분 갖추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그 예전에 또 사담인데, 예전에 그 제가 주식을 처음 배울 때 우리 선배님께서, 아주 잘하시는 선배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주식을 이제 보는데 삼 년, 보는 것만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보는데 삼 년, 그 다음에 배우는데 삼 년, 실전에서 또 경험을, 경험하는데 삼 년. 아, 그래서 대략적으로 한 십 년 정도 해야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어, 프로의 반열로 올라설 수 있다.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하나 더 포함한다면 이제 그 관리하는데 한 또 삼 년 정도, 주식을 수익률 관리하는 것도, 어, 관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런데 재밌는 건 뭐냐면, 뭐 재밌는 건 아니죠. 재밌는 표현은 좀 그렇고, 재능이 좀 떨어지고 지식이 없고 경험이 좀 부족한다 하더라도 시간의 위대한 힘, 시간의 위대한 힘을 내 편으로만 만들 줄 안다면 우리가 성공 투자에 더 바짝 다가설 수 있다. 물론 이제 그 우리가 부실주, 잡주 이런 걸 해서는 안 되겠죠. 뭐 나름대로, 어, 뭐 어려운 건 아니지만 주도주 논리에 근거해서 시간의 위대한 힘을 내 편으로 만든다면, 어, 당연히 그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이 시간의 흐름을 내 편으로 만드는 것은 투자 개념이죠. 그러니까 투기 개념으로 접근해서는, 어, 제가 보기에는 제 단언컨대 백 점 백 표입니다. 여러분들 그 물론 집을 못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시지만 좀 안타깝지만은, 일단 그 집을 갖고 계신 분들, 서울, 서울이나 수도권에 사신 분들은 집값이 굉장히 많이 올랐죠. 여러분들이 부동산 투자를 잘해서가 아니죠. 그거는 부동산 투기를 해서도 아니고 일부를 제외하고는 결국 이제 살다 보니까, 눌러 살다 보니까 이 세상이 좋아져서 또 한국이 많이 이제 그 발전을 하면서 집값도 많이 오른 거죠. 자, 그렇게 시간의 힘과 함께 이제 재산이 늘어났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또 하나를 제가 언급해 드린다면, 어, 대중 집단사로부터 해방이 돼야 된다. 대중 집, 우리가 대중 집단사고하고 동행해서는 안 됩니다. 잘 이용, 대중 집단사고는 무조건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작년 같은 그 동학 개미 장세 같은 경우는 대중의 힘으로 간 거죠. 그 대중들이 어떤 그 사고, 대중의, 대중들 투자 사고의 흐름을 우리가 좀 잘 파악하면은 좀 피상적이지만 역시 그 성공 투자에 좀 바짝 다가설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오늘 이제 급등주 논리에 대해서 이제 말씀드렸는데, 자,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은 제가 예전에 유튜브를 처음 했을 때죠. 어, 제가 이제 그 이천십구 년 십이월서부터 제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제가 원래는 그 투자 기법 중심으로 이렇게 이제 유튜브 방송을 진행을 하려고 했었는데, 투자 기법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조회수도 굉장히 적고 구독자도 절대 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일단 그 투자 기법을 바탕으로 종목을 이제 몇 개 넣었더니 뭐 나름대로 좀, 어, 조회수도 많이 늘고 구독자 수도 좀 많이 느는 것 같아요. 최근에는 구독자 수가 완전히 정체인 것 같은데, 어, 다른 전문가들 전반이 다 그런 것 같습니다. 여하튼간에 오늘, 어, 방송을 처음 들으신 분들은 구독과, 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이제 많이 힘이 되고 또 제가 이제 방송할 수 있는 큰 동력이라고, 동력이 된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논리는 뭐냐면 이제 급등주 논리 중에 하나입니다. 이 주가가 매물대라든가 저항대, 매물대 저항대를 적은 거래량으로 도달한다는 것은 앞에 매물이 매물이 아니라 매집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보는 거죠. 지금 화면 보시면 A 구간, 이제 A 구간에 대량 거래가 터져 있죠. Small, large A가 위에 있고 주가고, 아, small A가 이제 그 아래에 이제 거래량이 되는데, 에, A 구간에 대량 거래가 터져 있어요. 근데 그러고 난 다음에 주가가 많이 빠집니다. 그러면 A 구간에서 특히 최상투 구간에서 주식을 많이 사죠. 어, 그 사람들 다 물린 거예요. 그러니까 물렸기 때문에 자기 본전 가격대 오기만 학수고대 기다릴 겁니다. 그런데 뭐 상당 부분 조정을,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거치다가 다시 B 구간, 그 A 구간 구간까지 주가가 도달해요. 그러, 그렇게 되면은 만약에 A 때 A 구간에서 주식을 팔고 나간 사람은 의미가 없겠고 대부분 이익을 실현한 세력이 되겠죠. A 구간에서 주식을 매수한 사람 자기 본전 가격대 왔어요. 그러면 주식이 여러분들 그 자기 본전 매물, 본전 매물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자기 본전 가격대가 오게 되면 의식적이든 무의식적이든 팔게 돼요. 내가 주식 투자를 일억을 했는데 만약 오천만 원까지, 오천만 원까지 빠졌어요. 근데 다시 그 오천, 자, 다시 그 오천만 원에서 일억까지 회복을 하게 되면 팔고 싶은 심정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면 B 구간까지 다시 도달하게 되면 B, small B에서도 거래가 많이 터져야 돼요. A, 그 small A와 유사한 거래량이 터져야 되거든요. 그런데 B, small B에서 거래가 안 나온다는 거죠. 그럼 뭡니까? 뭡니까? 주가가 오른다 안 오른다를 떠나서 그 객관적인 사실은, 객관적인 사실은, 어, small A에서 대량으로 매수한 세력이 자기 본전 가격대도 안 돼도 불구하고 안 팔았다는 얘기죠. 안 팔았던 것은 뭡니까? 더 높은 가격에 사고자 하는 그런 생각이 되겠죠, 당연히. 그렇기 때문에 이 A가 대, 그 A, small A 구간, 그러니까 그 large A 구간에서 어, 대량 거래된 그런 가격대가 자기 본전 가격대에 왔는데도 안 팔았다. 즉 매물이 아니라는 거죠. 애초에 매물이 아니라 매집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는 거죠. 그러니까 A 구간에서 산 세력들은 큰 세력이에요. 우리 같이 그 대중들 물량이 많이 엉켜져 있다면 어, large B 구간이죠. 그 small B에서 거래가 많이 터지게 됩니다. 매물이 아니라 어, 매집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그렇다고 이제 보는 거죠. 제가 예전에 에, 이천 년 초에 책을 하나 쓴 게 있는데 그 후속편으로 거래량 절대 불변의 법칙이라는 책을 이제 사실 그 원고를 다 거의 다 준비해놨는데 게을러 갖고 잘 안 써지는 것 같아요. 언제 그 기회가 되면 거래량 절대 불변의 법칙 제가 꼭 한번 완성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보시는 화면은 이제 그 하이브 주봉 차트가 되겠습니다. 상장된 지가 이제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제 주봉 차트, 월봉 차트는 사실 의미가 있고 주봉 차트가 그래, 그나마 좀 의미가 있죠. 보면은 이천이십 년 시월 십오일 날, 예, 상장이 되죠. 상장 첫날, 첫날 천백만 주가 터져요. 천백만 주. 그러니까 천백만 주를 팔고 나간 세력은 대부분 다 이익을 실현한 거죠. 그렇죠? 그런데 천백만 주를 산 사람들, 산 세력이 됐지 사람이지 그때는 몰라요. 자, 그런데 일단 유월 달에, 유월 달에 한번 그 가격대에 도달했는데 거래가 별로 안 터졌고, 그 다음에 최근에 이제 다시 그 고점을 사실 장중 고점을 돌파해버렸죠. 뭐 종가 기준으로 돌파했고, 장중 최고점이 이제 그 삼십사만 구천오백 원까지 갔었거든요. 그 고점을, 고점 부근까지 오고 살짝 돌파했는데 거래량이 사백육십만 주밖에 안 나와요. 이게 이, 예, 두 주에 걸치고, 이번 주를 빼고 오늘 빼고 두 주에 걸친 거래량의 합이 사백육십만 주입니다. 그 전전주가 이제 이백육십만 주고 전주가 이백만 주예요. 자, 그리고 이제 중간이죠. 육이구, 제가 육이구 블록딜이라고 그런 표현을 썼는데, 육이구 블록딜 당시에도 거래량이 많이 터졌어요. 거래량이 사백팔십만 주. 하루 만에 거래, 이거는 주간 거래량이 이제 칠백오십만 주고 하루 거래량이 사백팔십만 주가 터졌거든요. 그 중에 사백팔십만 중에서 이백팔십만 주가 이제 블록딜 물량이 되겠죠. 그러니까 매물, 매물은 뭐냐면 천백만 주에, 천백만 주를 누군가 샀어요. 시월 십오일 날. 예? 그 다음 날까지 따지면은 뭐 한두 그 다음 주까지 따지면 뭐, 뭐 이천만 주가 넘어가죠. 여하튼간에 그 주만 보죠. 그 주만. 그 주에 천백만 주가 터졌는데 천백만 주를 팔고 나간 세력들은 의, 의미가 없죠. 근데 산 세력이 문제인 거예요. 산 세력은 다 물렸어요. 근데 자기 본전 가격대 왔는데 그 물량이 안 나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매물대 저항대, 천백만 주의 매물대 저항대가 그 자기 본전 가격도 안 돼도 안 팔으면 그 상당 부분, 우리가 이게 산술적으로 사실 그 산술적으로 분석하기 그렇지만 천백만 주 마이너스 사백육십만 주, 나머지 물량은 잠겨 있는 물량, 즉 매집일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고 보는 거죠. 뭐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매물대 저항대를, 매물대 저항대를 적은 거래량으로 도달 혹은 돌파한다는 것은 앞에 매물이 매물이 아니라 매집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 급등주 무조건 이런 모양새에서 주가가 급등하는 건 아니지만 전반적으로 우리 입체적으로 봐야 되겠죠. 시대적 흐름이라는 시장 상황이라든가 그 회사의 어떤 핵심 가치, 영업이익 증가율, 뭐 수급 등등 봤을 때 이런 모양새에서 그런 등등의 어떤 요소를 갖춘 상태에서 차트 완성도가 이렇다. 매물대에서 거래가 적게 나온다. 이런 것들은 급등주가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특히 역사 고점 부분에서는 더더욱 그렇다고 이제 보는 거죠. 자, 보시는 화면 이제 케이비증권, 케이비증권 십일월 일일자 보고서가 되겠습니다. 그 삼 분기, 예, 삼 분기 프리뷰인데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사상 최대 실적.
자, 지금 이제 여기 이제 밑줄 친 부분 보시면, 밑줄 친 보시, 부분 보시게 되면 이제 그 이천이십일 년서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영업이익 성장치, 성장률 추정치를 기존의 삼십 점 이 퍼센트에서 삼십팔 점 칠 퍼센트, 대단한 거죠. 대단하죠. 삼십, 거의 뭐 사십 퍼센트 영업 성장률 추정치라는 것은 사십 퍼센트 가까운 성장률 추정치라는 건 대단한 겁니다. 목표 주가, 목표 주가를 이제 기존에 삼십육만 원에서 이제 사십만 원, 계속해서 이제 목표 주가를 올릴 거예요. 계속해서. 자, 그 뭐 아래 부분은 여러분들 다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하여튼 그 비티에스하고 이제 티엑스티가 국내에서 앨범을 발매하면서 오백만 장, 오백만 장을 판매했다는 거예요. 대단하죠. 자, 그리고 세븐틴, 세븐틴이면 사실 그 지금 어, 최근에 기사들을 보니까 비티에스를 이을, 방탄소년단을 이을 새로운 어떤 아티스트 그런 얘기가 좀 많은 것 같아요. 이번에, 어, 신규 앨범 있죠. 미니 앨범을 발매했는데 벌써 백만 장을 훨씬 넘어갔다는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이 내용은 이제 많이 했던 얘기죠. 그리고, 어, 뭐 팬미팅, 인도스 비티에스, 세븐틴 편, 비티에스 맥도날드 엠디, 굿즈, 뭐, 에, 뭐 이런 것들, 소유주, 소유, 소우주 팬미팅 엠디 이런 것들이 이제 삼 분기 실적이 반영되고, 잠시 후에 이제 그 다음 장에 이제 그 사 분기 실적이 나오는데 사 분기 실적 역시도 어닝 뭐 서프라이즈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이제 사 분기는 이제 미주 투어가 시작이 되죠. 어, 십일월 십, 이십칠일, 이십팔일, 그 다음에 십이월 이일, 삼일, 에, 지금 투어가 결정이 됐습니다. 지금 파, 뭐 티켓 다 팔, 에, 티켓이 이제 다 팔렸다고 또 세븐틴이 컴백을 했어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 지금 이제 미니 구 집, 뭐 이타카라는 이제 앨범명인데 지금 백십오만 장, 지금 제가 한 사 일 전에 기사를 보니까 벌써 이제 그 오 일 만에 백십오만 장을 돌파했다고 그러죠. 일본 오리캠, 오리캠에서 랭킹 일위를 뭐 계속해서 또 이어가고 있다. 지금 보고서가 쓴 거는 지금 십일월 일일인데 삼 일 만에 국내에서 오십오만 장, 일본에서 십육만 장인데 이미 오 일 만에 백십오만 장을 돌파했답니다. 돌, 돌파했다고 그러죠. 대단합니다. 역시 그 앞서도 얘기한 바대로 비티에스 이후에 어떤, 이후에 비티에스를 끌거나 받쳐줄 또 아티스트가 뭐 부재하다 이런 어떤 그 부정적인 시각도 있는데 뭐 차고 넘쳤죠. 아, 차고 넘쳤습니다. 자, 사 분기 합의 영업이익을 구백삼십삼억. 어, 대단하죠. 대략적으로 그 보고서들을 종합해 보니까 이제 삼 분기 영업이익은 대략적으로 한 육백오십억 정도 전후가 나올 것 같아요. 맥시멈이 뭐 한 팔백억까지 부를 때도 있었고, 뭐 칠백억대, 칠백한 이삼십억 정도 했는데, 그 예상치는 좀 못 맞치, 못 미치지만 사실 사상 최대 실적이라는 것은 대단하다고 이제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천이십일 년 연매출이 일조 삼천억 사상 최대 실적 경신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내년 일 분기에는 위버스하고 브이라이브 통합이 예정돼 있죠. 그런데 자, 그리고 뭐 읽어볼까요? 향후 플랫폼의 진화 및 메타버스, 엔에프티 사업으로 확장성이 기대가 된다. 여기에 또 플러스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유엠지라고 아실 거예요. 유엠지, 유니버설 뮤직 그룹이죠. 세계 삼 대 레이블 중에 하나죠. 그러니까 그 유엠지하고 내년 뭐 제가 보기엔 일월 달로 제 기억하고 있는데 조인트 벤처를, 어, 조인트 벤처를 이제 설립한다고 그러죠. 그러면 뭐 다양한 위버스 유엠지 소속 가수 아티스트들이 이제 그 위버스 입점하는 것도 그렇고 다양한 어떤 그 다양한 형태의 어떤 그 뭐 프로젝트가 상당 기대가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자, 영업이익 추정치는 다소 좀 그 박한 것 같아요. 지금 이천이십 년 천사백육십억에서 이천이십일 년 올해 대체적으로 한 이천억에서 이천백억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어, 선방을 한 거죠. 한 오십 퍼센트 증가를 했으니까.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삼천삼백육십억이니까 어, 대략 한 거의 뭐 저스트 한 육십 퍼센트 정도, 제가 계산해봤습니다. 육십 퍼센트 증가했어요. 이천이십삼 년에 이제 사천이백억을, 사천백십억을 예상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삼 년은 또 그때 가서 고민해 보도록 하고, 이천이십삼 년까지 우리가 지금 고민해 볼 필요가 없죠. 지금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내년도 예상 영업이 어떤가. 저는 개인적으로 사천억이, 개인적인 게 아니었죠. 저희 회원분들한테 사천억이, 사천억은 될 거다. 사천억 정도 전후. 그 이상도 될 수 있고 좀 못 미칠 수 있는데 사천억은 될 거다. 사천억 되면 주가 오십만 원은 뭐 크게 뭐 무리 없이, 무리 없이, 예, 무리 없이 도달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죠. 아, 지금 케이비증권에서 삼천삼백육십억을 제시했는데, 이, 그럼 이천이십일 년에 이천백억이라고 봤을 때 육십 퍼센트, 영업이익 증가율이 육십 퍼센트입니다. 오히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이천이십이 년에 오천억이 나왔다. 그러면은 이천이십삼 년에 영업이익 증가율이 둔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별로 좋은 게 아니에요. 그 시세 자체가 조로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가파르게 오르면서 가파르게 오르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까다롭습니다. 매매하기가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완만하게 삼, 사 일 오르고 하루 이틀 빠지고 삼, 사 일 오르고 하루 이틀 빠지고 이러다가 마지막에 대상투 직전에 따다다다당 말 그대로 overshooting, 이런 형태가 우리가 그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가장 좋은 조건이기도 하거든요. 자, 아울러서 이제 직관적인 건데, 어, 십일월 이십칠일, 이십팔일 이제 그 공연이 개최가 되는데 그때 한번 overshooting이 나올 수도 있어요. 나올 수도 있죠. 그런 것들은 우리가 한번 좀, 어, 전량 매도하는 건 아니겠지만 하여튼 그 일단 한번 일부 매도하고 저점에 되살지 아니면 끌고 갈지 전량 매도할지 그때는 또 그때 가서, 어, 결정을 해봐야 될 문제가 아닌가 생각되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하이브는 이제는 뭐 매수는 추가 매수해도 상관없는데 저희가 십칠만 원대 이제 주력주에 첫 최초로 편입했기 때문에 뭐 공격적으로 사라 이런 얘기는 사실 그 하지 못하겠어요. 단 중요한 것은 역사적 고점 지금 사실 살짝이나마 돌파한 그런 상태죠. 근데 여기서 아직 가-, 거래량이 또 강하게 세게, 어, 세게 또 유입되고 있지 않거든요. 여전히 시장 상황이 다소 좀 아직까지도 좀 불확실성이 좀 있어서, 있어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데, 여하튼간에 눌림목 나올 때마다 계속해서 매수로도 어, 충분히 가능합니다. 이제는, 어, 매도 영역이에요. 매도를 준비할 때죠. 매도를 준비할 때. 그래서 뭐 이렇게 영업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하여튼 그 오늘 그 처음 방송 들으신 분이라도 오해, 이제 오해하지 마시고 좀 이해를 좀 많이 깊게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영업이 생각보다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최근에 가입들을 뭐 다, 다른 데서 좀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자, 하여튼 그 앞서 이제 주봉을 보면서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육이구 블락들이었죠. 아, 그 말씀은 안 드렸네. 지금 하이브가 이제 그 자본금이 백구십오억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발행 주식 총수가 삼천구백만 주에, 삼천구백만 주에다가 방시혁 대표가 삼십삼 퍼센트 갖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대 주주가 넷마블입니다. 넷마블. 일단 그, 그리고 뭐 국민연금 갖고 있고 자사주 해서 총 합하면 한 육십육 퍼센트가 돼요. 그러니까 실제, 어, 대주주 지분을 제외하고, 자사주 포함해 대주주 지분을 제외하고 실제 유통 물량은 천이백만 주밖에 안 돼요. 유통 물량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굉장히 또 가파르게 갈 수도 있어요. 거기에도 우리가 상당 부분 좀 대비를 해야 되겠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여튼 그 목표가, 상승 논리, 매집 논리를 말씀드렸죠. 주가가 매물대 저항대를 적은 거래량으로 도달한다는 것은 앞에 매물이 매물이 아니라 매집일 가능성이 높다. 자, 목표 주가는 다시 한번 오십만 원. 저는 그 이상도 봅니다. 이상도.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 이제 팁을 말씀드리자면, 공연이 개최가 되면 이제 굉장히 시장에서 크게 이슈가 되면서 오버슈팅이 나올 수도 있어요. 거래 상투가, 거래 상투가 뭐 대상투가 될지 어떨지 그건 누구도 모르는 거죠. 그러나 그런 부분들은 조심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반대로 얘기하면 공연 전까지는 제가 보기에는 편하게 끌고 와도 뭐 끌고 와도 되지 않겠나, 어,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저희 그 현대투자 브이아이피 회원 모집 관련해서 간략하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가입 금액과 기간, 기간과 가입 금액은 삼 개월에 백오십만 원, 육 개월에 이백오십만 원, 일 년에 사백만 원이고요. 그 유튜브 방송 오래 드신 분들은 이제 일 년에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최근에 이제 그 투자 금액들이 대체적으로 좀 많이 높은 것 같아요. 참고로 어, 저희 회원들의 그 평균이 한 오천만 원 정도입니다. 오천만 원 정도. 뭐 오천만, 이천만 원이 안 되는 분도 회원 가입하는 경우도 있고요. 하나 팁 하나 드리면은 먼저 삼 개월에 백오십만 원 해보시고, 어, 이거 수익도 좀 나고, 어, 또 이제 그 믿을만하고 실력이 있는 것 같다, 이 친구들이. 그러면 추가로 백만 원을 이제 결제하시게 되면 일 개월 내에 하셔야 됩니다. 가입 직후 일 개월. 그래서 백만 원 입금하시면 이제 육 개월로 우리가 저희가 소급 적용해드리고요. 추가로 이제 이백오십만 원이 되겠죠. 이백오십만 원은 이제 일 년으로 저희가 또 소급 적용해드립니다. 정보 제공 내용은 저희가 문자를 기본적으로 하루에 세, 삼 회를 보내드립니다. 최소한 삼 회에다가 뭐 별도 종목이 나오거나 또 긴급하게 긴급 어떤 문자 메시지가 나올 때 이제 매도가, 매도라든가 뭐 또 그 시장이 뭐 갑자기 폭락하거나 뭐 폭등하거나 이럴 때는 또 긴급 메시지가 수시로 나갑니다. 여하튼간에 문자만 보고도 저희가 단타 매매하는 게 아니니까요. 문자만 보고도 충분히 매매할 수 있도록 저희가 문자를 보내드리고요. 그 다음에 가입이 확인이 되면은 제가 직접 전화를 드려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그 저희 핵심 주도주를 한 두, 한 두 종목 내지 세 종목 정도 보내드리거든요. 근데 문자가 조금 이해가 안 가신 부분이 있을 거예요. 또 저희 그 전문가 언어도 일부 포함이 돼 있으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일단 그 전화로 말씀드려요. 상담이 아니라 전화로 풀어드린 거죠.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특히 이제 그 주식 초보분들 있죠. 주린이들 어떻게 하면 좀 성공 투자로 갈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간략하게, 간략하지만 좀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신한은행이고요. 예금주가 이제 현대투자연구소 옆에 이제 일사공으로 시작하는 게 저희 법인 계좌입니다. 그리고 전화번호가 제, 제 전화번호인데 그 이상한 거 여러분들 그 문자 제발 그 안 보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여튼간에 입금하시고 입금자 성명을 저한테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상세하게 하여튼 그 성공 투자로 반드시 제가 이어질 수 있도록 제가 상세하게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고 또 뭐 나름대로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고 또 저는 내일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